매주 백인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심심저격 심심풀이 랭킹쇼 맘대로 차트의 깔끔한 진행을 맡고 있는 랭커 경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기세가 팽팽한 양팀 팀장님들 우리 인사 한번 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놀다 가겠습니다. 김셉셉입니다.
오늘도 잘 이기겠습니다. 지니지니 이효진입니다.
야, 드디어 우리 효진 씨가 이 연승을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죠. 아니 이제 이대로 쭉쭉 치고 올라가야죠.
그렇죠. 저 이제 연승진으로 이제 성까지 개명해야 되거든요.
아, 연승진으로.
네네네.
아, 여기 김연승 이제 김셉셉이 돼버렸으니까.
네네네. 셉셉셉이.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을 좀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자, 근소한 차이지만 무려 이 연승으로 올라온 우리 효진팀.
안녕하세요. 황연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승입니다.
아니 뭐야.
저는 오늘도 상금을 짜릿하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최근에 상금을 갖고 이제 주식에 조금 투자를 하시고 계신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물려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최연승입니다.
아, 최연승.
아니 뭐야?
아, 저희 연승이들 요번에도 연승해서 삼 연승 쭉쭉쭉 사 연승 오 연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도전팀.
안녕하십니까. 다 죽이러 왔습니다. 송용병입니다.
아, 송용병.
갑자기 죽이긴 왜 죽여?
Like a satellite around the earth. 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에보로 활동하고 있는 최원영이라고 합니다. 저 이번에 노래 또 나옵니다. <laughs> 네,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엄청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아, 들리시나요? 새벽 두 시 드는 네 생각에 나. 안녕하세요. 오늘 승리로 이끌 김첫승 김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얼마나 음악 생활 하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육 년 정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십 년도에 첫 앨범을 발매해서 이제 이 년 정도 됐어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시경!
상승!
자, 오늘의 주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논쟁 반대파 백인에게 물었습니다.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것은 뭘까요? 상승! 자, 아직입니다. 우리 도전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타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선가시 발라주기, 안전벨트 매주기. 그러니까 이 정도면 커플 사이에 내가 낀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답변들이 있었고요. 참고로요, 이 삼 대 논쟁에 속하는 우리 새우 까주기, 롱패딩 지퍼 올려주기는 제외된 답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승.
죄송한데 소주 논쟁이라고 아십니까?
네. 어? 소논?
제가 이제 제 남자친구랑
잠깐만, 옆에 사람들 이용해 주세요. 옆에 남자친구인데 여기
네. 제 남자친구고 제 여사친이에요.
네네네.
내가 술을 먹고 넉다운이 된 거야.
오.
그럼 계속 여사친이랑 마실 거야. 이 술자리를 이어나갈 것이냐, 그만둘 것이냐.
아니, 우리 원영 씨랑 기원 씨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집에 가는 게
마이, 마이크. 네.
싱어! 싱어!
아니, 그러니까 이 얘기에 대해서 의견이 어떠신지?
그 저는 그대로 집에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굳이 여자친구 자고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이랑 술을 먹어서 뭔 얘기를 더 하겠냐.
아, 맞습니다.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것은 소주 논쟁이다. 있습니까? 기타 의견이었습니다.
싫어! 싫어!
약간 그 신발끈 묶어주기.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아, 그걸 또 왜 묶어줘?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깻잎 논쟁이지.
내 신발끈도 잘 안 묶어주는데. 남의 신발끈을.
깻잎 논쟁 반대파 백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제이의 깻잎 논쟁은 신발끈 논쟁 있습니까?
와, 이게 없어?
외투 벗어주기.
아, 그걸 왜 벗어줘? 아, 그걸 왜 벗어주냐고.
아니, 추위에 약한 이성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들고 다녀!
참아, 견뎌.
외투 벗어주기 있나요? 와! 오 점을 가져갑니다. 좋습니다. 시작이 좋아요, 시작.
싱어.
싱어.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좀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수석 태운다 안 태운다?
어, 네네. 아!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내 남친이 직장 동료를 조수석에 태우고 이제 여자친구를 픽업하는 상황에서 동료랑 자리를 바꿔야 되나 이런 얘기를 갖고 하는데 지윤 씨는 어떻게 하시죠?
어.
바꿔야 되고요.
네.
이거는 제가 어, 나와가 아니고 그분이 알아서,
네. 알아서,
알아서.
빠져줘야 되고 알아서 빠지지 않는다?
맞지, 맞지. 어.
걔는 여사친에서 제외예요. 제외.
이건 남자의 잘못도 아니라 그 옆에 조수석에 타고 있는 여자의 잘못이야.
맞습니다.
근데 아니면 타기 전에 여기 내 여자친구 좀 이따 탈 거니까 뒤에 타는 어떨까요?
근데 제가 운전을 해본 입장으로 조수석을 비워놓고 뒤에 태우면 내가 기사가 된 기분이야.
맞아 맞아. 약간 조금 느낌이 좀.
네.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알아서 빠지지도 않고 남자친구의 여기 뭐죠? 이거 핸들에서 자일리톨을 꺼내 먹는다. 어? 자, 그럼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것은 조수석의 태우기 있습니까? 와! 삼 회 십이 점을 가져갑니다. 우! 정확히 맞히셨어요. 자, 좋습니다.
싱어.
요즘 시국인 만큼 손소독제 짜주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준 씨?
저 짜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냥 아무나?
응, 네가 더러울 수도 있지.
아, 다 결벽증이어서. 자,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것은 손소독제 짜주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삼승! 삼승! 자, 오늘 좀 어렵네요.
수저 놔주고 밥 먹다가 물컵 비면 물컵 따라주고.
아.
휴지 챙겨주기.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식사에서 물컵 수저 챙겨주기 있습니까? 자, 히든 랭킹의 답변과 아주 비슷하다고 합니다.
오, 잠깐만, 뭐야?
싱어.
싱어.
그냥 여사친이랑 뭐 남사친 단둘이 밥 먹기, 데이트하기.
단둘이 밥 먹기?
그러니까 데이트라는 뜻이 이성과 단둘이 있으면 그게 난 데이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단둘이 밥 먹기. 자, 제이의 깻잎 논쟁 여사친 남사친과 단둘이 밥 먹기 혹은 데이트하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단둘이 뭐였죠?
데이트.
단둘이 데이트 말고 단둘이 땡땡이 있습니다.
삼승!
삼승?
단둘이 밥 먹기.
아니, 그거 했잖아.
아, 그래요?
어, 땡.
죄송합니다.
삼승!
삼승!
단둘이 전화?
아, 전화는 원래 단둘이. 아.
아니에요? 아, 아니 말고요.
아닙니다.
단둘이.
아, 몰라요. 있을 수 있죠. 네.
단둘이 음주.
네. 술 먹기. 단둘이 음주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
자, 단둘이 땡땡입니다.
힌트 좀 주세요.
단둘이.
힌트는 뭐 제주도? 삼승!
단둘이 여행.
단둘이 여행. 자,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 건 단둘이 여행. 아, 사 위 이성 친구와의 단둘이 여행. 오 점을 가져갑니다.
삼승.
삼승.
자동차에 블루투스 연결하기. 내 여자친구가 따로 있어.
어, 있어.
근데 최한결이 딱 탔는데 자동으로 연결돼.
자동 연결돼. 그 최한결이 전화가 왔는데 차에서 울려. 자, 블루투스 한번 보겠습니다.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 건 다른 이성 친구의 블루투스 연결 있습니까? 야, 역전이거든요. 오.
입 닦아주기?
입을 닦아줘요. 그건 아니죠.
뭐 묻은 거 떼주기.
뭐 묻은 거 떼.
묻은 거 떼주기.
어디까지 허용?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먼지가 묻었다. 그럼 먼지 떼주기.
아, 먼지 떼주기? 그러니까 스킨십이네요.
그렇죠.
그쵸?
입, 입 닦아주기.
자, 입 닦아주기로 하겠습니다. 음식 닦아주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싱어 싱어.
싱어.
머리칼 넘겨주기.
아, 자, 잠깐만. 자, 잠깐, 어, 어.
저거 위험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야, 이제 낫다.
이거 위험해요.
당해보니까 기분 나빠요, 이거. 이거 진짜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자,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 건 머리카락 넘겨주기 있습니까? 십오 점을 가져갑니다. 자, 히든 아까 뭐 식사 관련된 거라고 나왔었죠.
아, 삼승.
삼승.
음식 덜어주기.
덜어주기.
아, 이거는 이거는 했어.
아, 먹으라고?
이거는 우리가 먼저 했어.
아, 챙겨주는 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가 이게 뭐가 뭐야?
숟가락도 있고 휴지도 있고 물도 있고 난 음식을 덜어준다.
아, 닭도리탕 하나 먹는데 감자를 하나 더 넣어.
어, 또 당근 하나 더 먹고.
이거 드세요 이러면서.
맞나 이러면서.
있습니까?
잘 먹는 반찬 사십 점을 가져갑니다. 자, 우리 그러면 좀 신속한 진행을 위해서 육 위의 힌트 한번.
네, 네.
데이트를 하고 나서 뭘 하죠?
싱어.
싱어.
집에 데려다 주는 거.
집에 데려다 주기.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단둘이 여행 간다는 거 저는 상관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진짜요?
네. 차라리 제 친구랑 같이 가는 게 저는 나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덜 위험하니까.
아, 내가 같이 못 가니까.
내가 못 가니까.
옆에 보, 이게 오른쪽 좀 봐보세요. 표정을 보세요.
자, 제이의 깻잎 논쟁으로 볼 수 있는것은 집에 바래다 주기 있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육십삼 대 삼십으로 삼십삼 점 차 삼십삼만 원을 획득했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공신 누가 있다고 봅니까? 네.
아, 사실 저 빼고 다 공신이거든요. 트라우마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꾸 생각이 나서 자꾸 저는 추억에 잠겼는데 제가 잠긴 사이에 열심히 이게 활약을 해주셔가지고 삼십삼 점 차이로 삼 승을 해버렸네요.
네. 네네네. 아, 축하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럼 저희 인사할까요?
심심 짜자!
심심풀이 랭킹쇼!
맘대로 차트! 안녕히 계세요.
어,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일 위를 맞췄는데도 아쉽게도 이렇게 돼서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승입니다. 다음번에 또 불러주시면 제가 나와서 다음번에는 일 승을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